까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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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까!
아, 왔어, 아이고.
잡았다. 이렇게 저의 아침이 시작됩니다. <laughs> 이제 엄마까지 여섯 마리요, 이제. 얘가 이제 엄마. 이 친구가 보시면 알겠지만 <laughs> 엄살쟁이에요, 엄살이.
이 친구가 쭈구리. 맨날 당하고 살아가지고 제가.
아픈 손가락. 네, 쟤는 마동석이라고. 저희 강아지가 아닙니다.
아, 그래요?
그냥 하... 모르겠어요. 굴러온 돌들인데.
응.
예, 소맥이요. 얘네 오고 나서부터 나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.
응. 어, 참 괴롭혀서.
네. 공? 공?
야, 오지 못해. 어? 역시 놀아요. 집에서 이렇게 있어요.
네, 그냥 집에만 이렇게 있는 거예요. 계속.
이렇게.
어. 아, 싫어. 아니, 뭐야, 진짜. 제가 잘못한 거예요. 이거를 여기다 두면 안 되는, 깜빡하고. 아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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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싫어. 아, 이게 가, 가. 해주면 안 되겠니, 얘들아? 응? 아, 근데 저희 집 앞에 어떤 할머니가 사셨는데 그 할머니가 이사 가실 때 목줄을 그냥 풀어버리고 그냥 가셨어요.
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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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내칠 수가 없었어요. 홍길이가 한번 이제 어떻게 보면 버림을 당한 거잖아요.
음. 어.
그렇게 버려졌는데도 이렇게 사람을 아직 믿으니까 저희 집에 와서 새끼를 낳은 것 같아서.
사람들이 보내준 거예요?
본업이 사진 작가라서 입양 공고도 좀 해보고 오늘 찍은 사진 액자에 해서 선물로 드릴까.
음. 음.
그냥 아픈 손가락 같은 친구예요. 굉장히 착하고 되게 순해요. 네. 쭈구리입니다, 쭈구리. 애들이랑 같이 안 어울리고 한마디로 그냥 아싸인 친구예요. 혹시 뭐 살을 빼고 싶거나 격한 운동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친구를 입양을 한번 고려해 보세요. 그래서 이 친구는 일명 엄살쟁인데요. 근데 사람을 엄청 잘 따르고요. 남매 중에 유일한 남자애 우리 동석이 탈출을 무거워서 담을 못 넘는 친구니까 뭐 도망가거나 그럴 걱정은 없습니다. 어딜 가나 이쁨 받을 것 같아요. 따뜻한 가정으로 좋은 곳으로 갔으면 좋겠네요.
음.